모기지 브로커를 만나시면 비용이 발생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브로커라는 단어에 조금 약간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은행과 대출을 하시는 고객분의 중간에서 고객님의 입장에서 돈을 빌려드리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리치 그룹의 돈 팀장입니다.
엔리치 그룹의 Brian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기지 브로커에 관련해서 <laughs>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뭐 꿀팁을 많이 드렸지만, 네, 저희가 모기지 브로커가 정말 뭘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안내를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네, 그거 드리면.
네. 네네. 네. 네네. 이제 브로커라는 단어에 조금 약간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한국 분들은 좀 많이 그렇죠.
그렇죠. 네.
왜냐면 왠지 브로커 하면 막 불법적인 일, 이런 영화에 보면 막 그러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런, 네, 암흑 세계에서 움직이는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네. <laughs> 네,
<laughs> 대부업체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럼요. 네.
고객님 한 분 한 분 이제 확인한 다음에 가장 좋은 상품들을 이제 추천해 드리게 되죠.
맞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은행에 한 군데 한 군데 가시는 것보다 모기지 브로커 한 번만 만나면 모든 서류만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뭐 선택권을 많이 드릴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쪽 은행은 뭐 예를 들면 뭐 refinance 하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쪽 은행에서 진행하시면 이제 valuation이 여기서는 이 은행에서는 조금 더 나오고 이 은행에서는 좀 적게 나오지만 레이트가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
네, 네, 네. 그쵸.
뭐 상품도 다르고 뭐 annual fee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지금 ANZ로 만약에 움직이시면 뭐 캐시백이 2,000불 있고 이런 것들을 저희 모기지 브로커가 이제 주로 담당하게 되죠.
맞아요. 네. 캐시백이 있고, 네. 네, 네.
네, 주로 이제 홈 론을 하고 있지만 이제 뭐 커머셜 론도 하고 car loan도 하고 비즈니스 론도 하고, 네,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모기지 브로커를 만나시면 이제 많은 것들을 상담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business loan, car loan 다 합니다. 네.
그래서 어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max로 하고 싶으신 분이셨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상담을 하시는 거.
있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케이스들 아니면 이제 첫 first home buyer들, 네, 이제 처음 뭐 금융 지식이 부족하시면 이제 오셔서 저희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고객님 어제 상담하신 고객님처럼 만약에 목표가 뚜렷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거에 맞는 상품들을 찾아드리게 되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기지 브로커라고 이제 브로커라는 단어에 너무 이렇게 거리감을 두시지 마시고요. 모기지 브로커는 고객님 편에서 저희가 움직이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은행 편이 아니에요. 저희 고객님이 원하시는 이제 상품이라든지 원하시는 대출 아니면 금액에 따라서 저희가 은행을 선택을 도와드리고 이제 거기를 잘 진행할 수 있게 고객님 편에 서서 저희가 움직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실장님께서 이제 모기지 브로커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쉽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그냥 은행과 대출을 하시는 고객분의 중간에서 고객님의 입장에서 돈을 빌려드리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게 모기지 브로커예요.
네네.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주죠. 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하면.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최적의 이율과 뭐 최적의 상황을 만들어내는, 예, 그게 저희의 역할입니다.
네. 네네.
네, 지금까지 다 설명해 주셨으니까 뭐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실장님.
네. 네. 네, 맞아요.
어떤 분들은 진짜 상담하시고 나가시면서 그럼 제가 비용은 어떻게 드려야 되죠?
어?
상담비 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어떠신가요? <laughs>
모기지 브로커를 만나시면 비용이 발생할까요? 안 그렇습니다.
네.
네, 모기지 브로커는 저희가 고객님을 이제 대신해서 저희가 홈 론을 대출을 상품을 받아들이고요.
음.
저희가 커미션은 은행에서부터 받게 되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은행으로부터 이제 저희가 커미션을 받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께서 저희 모기지 브로커한테 네, 비용을 페이하실 거는 전혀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모기지 브로커를 많이 만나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음, 네네.
그 이유가 그거예요. 어차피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많이 알아보셔서 손해볼 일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안내드렸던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정말 좋았던 부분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고객님한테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받으니까, 네, 뭐 뿌듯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뭐 고객님 입장에서 융자를 또 잘 받으시면 항상 고맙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한테 돈을 내고 이용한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히려 더 보람차기도 한 것 같고, 네, 그래서 이 직업이 저는 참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모기지 브로커들 많이 만나야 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럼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전화로 문의하셔서 서류 없이 연봉이 얼만데요? 얼마까지 빌릴 수 있어요? 라고 바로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아무 소리도 안 내셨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메커니즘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그러실 수 있어요.
네네.
솔직히 궁금하시거든요.
네네.
근데 집을 뭐 구매를 하셨거나 모기지 브로커를 한 번이라도 만나봤으면, 아, 이 사람들이 필요한 서류가 뭐구나 하고서는 이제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아예 모르신 상태에서는 제일 많이 드는 질문이 그거예요.
네. 그렇긴 하죠. 음. 네.
제가 얼마 정도 빌릴 수 있을까요?
맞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질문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 전화 상담으로도 어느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요.
네네.
하지만 더 좀 relationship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만나 뵙고 이렇게 상담하는 걸 조금 더 좀 선호해요.
네네네. 그럼요. 네, 선호하시죠. 네네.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직접적인 상담을 하고 싶고요.
네네.
전화 통화로 하시면서 또 그런 분들도 있으세요. 뭐 연봉이 얼마예요? 뭐 이렇게 제가 물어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그 얘기했던 거랑 실제로 제가 받아본 서류랑 너무 달라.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저희가 딱 들은 사항으로는 이 정도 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실제로 서류 받아봤을 때는 이게 안 되는 거죠.
진짜. 음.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고객님이 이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얼마 이게 이거 정도밖에 못 빌리세요 하니까, 아니 저 아까 통화할 때는, 그 전에 통화할 때는 그 빌릴 수 있다면서 왜 이러냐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음. 아, 어, 네.
네, 그래서
네. 그럼 팀장님, 그럼 서류, 최소 서류를 뭐 기본 서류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걸 조금 한번 정리해 주시죠. 저희가 어떤 게 필요할지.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전편에 다뤘던 이제 신용에 관한 부분이었잖아요. 이제 그거를 신용 조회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크레딧 가이드라는 폼이 있어요.
네네.
그거를 사인하고 저희는 아이디를 체크해야 그 신용에 액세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아이디는 기본적으로 좀 들고 와주셔야 되고요.
네네.
네, 그리고 그 폼에 대해서 서류 사인을 해주셔야 하고, 그리고 들고 오셔야 된다. 이러면 이제 두 분류로 나뉘어요.
음,
네. 이제 paycheck, 그러니까 고용된 입장에서 payslip을 받고 일하시는 분들, 네, 일반 받으시는 그런 경우에 만약에 가능하시다 그러면 NOA, Notice of Assessment라고 이게 세금 신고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ATO에서 주는 영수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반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죠? 네네. 음,
쉽게 뭐 그런 그래서 NOA가 좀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최근 payslip 2장.
음,
네, 그래야 저희가 servicing을 하면서 좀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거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self-employed의 이제 자영업자분들, 네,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심화가 필요해요.
네네. 자영업자분. 음,
ITR, 그러니까 Individual Tax Return, 그리고 CTR, Company Tax Return.
네. 네.
이제 sole trader냐, 이제 PTY Ltd냐, 이제 파트너십이냐 이게 따라서 다르지만 뭐 이제 파트너십이면 또 PTR이라고 합니다.
음.
네, partnership tax return. 그러니까 TR이 다 tax return이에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앞자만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가능하면 그 서류들 준비해 주시고 financial statement.
네네. 네. 네.
이거 보통 이건 회계사님마다 좀 성향이 다르시더라고요.
음,
어떤 분들은 이거를 sole trader들은 안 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들은 sole trader인데도 예, 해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 정도의 서류만 준비가 되면 저희는 그 자리에서 어느 정도를 빌리실 수 있는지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시는 분도 있죠. 네네. 음, 네네.
예, 그 다음에 다른 부수적인 건 어차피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그냥 웬만한 보기만 하면 되지 확인은 굳이 안 해도 예, 나중에는 다 필요한 서류긴 하지만 상담 당시에는 그 정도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네. 그쵸. 그 정도만 있으셔도 저희가 대출을 얼마만큼 하실 수 있는지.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사실 앉아서 한 5분만 얘기를 들어도 어느 은행이 좀 유리하실 것 같다라는 게 감이 오시잖아요.
바로 알죠. 바로 알죠. 네, 네, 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만 서류를 준비해가 오시면 저희가 이제 상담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추가 서류를 저희가 안내해드려서 홈 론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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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요즘 이제 interest가 예전에 비해서 뭐 2, 3년 전 비해서 이제 높다 보니까 요즘에 사실 borrowing power 때문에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많이 올랐죠. 네, 네. 네, 많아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많아요. 네, 네, 네.
예전에는 이만큼 빌릴 수 있었는데 왜 요만큼밖에 못 빌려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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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이제 모기지 브로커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뭐 serviceability라고도 하고 뭐 borrowing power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요즘에 은행에서 계산이 되나요?
네, 네.
뭐 연봉의 몇 배 이렇게 계산이 되나요?
어, 네, 그냥 심플하게 딱 그냥 얘기를 하자면 보통 연봉의 예전에는 한 6배에서 8배까지도 어쩌면 빌리실 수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는 힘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냥 제너럴하게는 5배. 근데 요즘 저도 해보니까 5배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 4배에서 4배 반 정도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연봉이 10만 불이다. 그러면은 40만에서 45만 불 정도 빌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간단할 것 같고요.
네네.
이게 단순히 연봉만으로 계산되진 않아요.
그렇죠.
네, 이게 좀 은행이 생각하는 것과 네, 고객님이 생각하는 거에 좀 차이가 있는데, 아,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는데, 제가 한참 뭐 어떤 그 그림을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서 올라오는 걸 보고 한참 웃었던 게 있어요.
네네. 네네.
뭐였냐면 집을 사는 사람들이 이제 집을 소유한 사람이 이제 바라보는 view와 은행이 바라보는 집, 그다음에 ATO가 바라보는 집 이렇게 해서 구매자가 바라보는 집은 그냥 평범한 집이에요.
네. 다 다르죠. 네네.
근데 은행에서 바라보는 집은 초가집이에요. 예, 근데 또 ATO에서 바라보는 집은 맨션이야.
어, 네.
막 궁전이고.
세금을 떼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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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nd tax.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었는데, 그래서 한참 웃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상황을 알다 보니까, 네, 이해가 돼서 한참 웃었는데, 그걸 또 모르시는 분들은 왜 웃을까 이제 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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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일단 은행 입장에서는 최대한 돈을 많이 안 빌려주려고 하죠. 네, 그러니까 그 담보를 기본으로 했을 때 담보의 가치가 그만큼 낮게 잡아놓는 거죠.
네.
네, 은행에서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초과집인 것처럼 이제 그런 valuation을 하게 되는 거고, ATO 입장에서는 세금을 많이 걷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집이 엄청 좋아야 되는 거예요.
좋아야 되는 거죠?
이제 land value, 사실 세금은 집에 따라서가 아닌 이제 land value이기도 하지만 구매할 때는 어떻게 보면 stamp duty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야 이제 많이 받잖아요.
맞아요. 네. 네, 전체 value. 맞아요.
그러니까 ATO에서 볼 때는 또 맨션이 되는 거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네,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런 borrowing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네, borrowing power를 말씀드리면 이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은행에서 보는 view와 고객님이 생각하는 view의 차이가 좀 있어요.
맨션으로 잡아가지고. 네. 네. 음,
쉽게 얘기하면 이게 NCCP 룰이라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그걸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이 돈을 빌림에 있어서 그 돈을 빌리고도 생활이 충분히 가능한지, 그래야만 돈을 빌려줄 수 있어요.
음,
아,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돈을 빌려주게 되면 이거는 법에 위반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요즘 borrowing이 안 나온다고 하는 이유가 버퍼 레이트. 예, 예전에는 1%였어요. 버퍼 레이트이.
맞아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3%로 강제시켜 놨는데 이 버퍼 레이트이 뭐냐면 지금 현재 이자율이 6.2 요 정도 되잖아요.
네네네.
그럼 버퍼 레이트 3%.
네네.
그러면 이게 이자율이 9.2%일 때 이 사람이 이걸 빌릴 수 있는, 아니, 이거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가를 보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연봉이 어느 정도 있어도 이게 내가 빌린 금액에서 이자율이 9.2%가 된다 하더라도 이거를 갚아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되나?
네네.
예, 이것 때문에. 예, 이걸 버퍼 레이트라고 해서 이거는 정부에서 정한 거라, 네, 그래서 예전보다 예, borrowing이 많이 낮아졌다고 보셔야 하고요.
네. 그것 때문에. 네네.
두 번째가 HEMI라는 항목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HEMI라는 건 Household Expenditure Measure라고 은행에서 강제 이 가정이 기본적으로 쓰는 금액, 한 달에 쉽게 얘기하면 생활비죠.
햄이요? 오늘 네네. 네. 네네네.
생활비를 강제적으로 좀 적어놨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실질적으로 뭐 달에 생활비로 한 2,000불을 쓰고 있는다 하더라도 은행에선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네.
네, 그냥 뭐 싱글이면 보통 2,500불, 뭐 커플이면 4,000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잡는데 이게 간단하게 이렇게만 계산되는 게 아니라 내가 연봉이 높잖아요?
네네.
그럼 이것도 같이 올라가요. 네, 그래서 그걸 최소한으로 잡아버리기 때문에 내가 빌릴 수 있는 게 거기서 좀 제한이 걸려요.
네네. 네. 네. 뭐 아이들이 있어도 그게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럼요. 아이들이 하나냐, 둘이냐, 셋이냐에 따라서 이 HEM이 훨씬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이제 인컴보다 HEM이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borrowing power가 낮아지는 음.
네, borrowing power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
연봉이 똑같지만 만약에 연봉이 똑같다 하더라도 아이가 두 명인 가족이 있고 세 명인 가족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아이가 세 명인 가족은 확실히 더 못 빌리게 돼요.
네.
네, 아무리 내가 그거에 맞춰서 뭐 2,000불밖에 안 쓰는데 왜?
네네.
하지만 예, 은행에서는 그렇게 봐주지 않고요.
네네. 그게 아니라 네.
그렇다고 해서 또 많이 쓴다 그러면 그 우리가 생활비를 더 많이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그쵸.
그러면 은행에서는 요걸로 잡는 게 아니라 많이 쓰는 걸로 잡아요.
그거는 그쵸.
네, 그래서 요구하는 게 이제 bank statement를 보통 월급 통장 이런 걸 요구해요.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그 기록에 따라서 저희는 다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expense가 잡히는 거죠.
네, 네, 네.
뭐 private insurance가 있으면 이제 그거 다 expense로 잡히고 뭐 car loan이 있거나 뭐 이러면 다 expense로 잡히죠.
네, 그것도 다 expense로 들어가야 돼요. 네. 네, private health insurance부터 뭐 프라이빗 스쿨 보내시잖아요.
네네.
이거 사교육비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클 수 있어요.
네. 그거 숨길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없어요. 어떻게 숨겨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사실 borrowing power가 단순하게 맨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연봉의 뭐 4배, 4.5배다 말씀을 바로 못 드리자는 거예요.
맞아요.
네.
쉽지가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엔 다 서류도 받아보고 저희가 expense도 확인해야 되고, 근데 이제 말씀해주신 뭐 보험이 있다든지 이런 게 다 계산이 돼야 저희가 이제 정확하게 빌릴 수 있는 금액이 나오고, 저희가 진행하고 나면 이제 뭐 가승인이 나오거나 뭐 이제 풀승인이 바로 나오면 저희가 그걸로 이제 집을 구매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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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